여기. 여러분.
아저씨.
왜요?
저기 저 아저씨.
누구? 저, 저분요?
안경 끼고.
손 한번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예, 저, 저분 맞아요?
나죠.
왜 갑자기요?
닮아가지고.
누구를?
우리 남편. <laughs>
야! 남편 아니에요.
닮았잖아. 여기까지 따라왔냐?
그만.
야, 인간아!
아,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한마디 하세요.
끌고 나가세요.
그만하세요. 아니,
아이고, 죽겠네. 내가 참고 살았어요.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도 어떻게 참았는지 살았는지 생각하면 나도 참 독한 년이야. 아이고,
누구 때문에 힘들게 사셨어요?
그 새끼.
아, 자, 자, 욕하지 마세요. 여기 다니엘 기도회인데요.
주여, 이 주둥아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욕을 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이 주둥아리. 주여.
누구 욕한 것이, 누구 욕한 거예요?
남편. 내 편 아니야. 살아보니까 나 내 편이야.
누구 편이든가요?
옆집 아줌마 편이야. 아이고, 인간아.
그만하세요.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
내 인생의 로또야.
네. 정말요?
안 나죠?
잠깐만요. 아, 예. 자, 여러분.
안 나죠? 어떻게 그렇게 안 나죠? 하나부터 열까지 안 나죠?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데려가세요.
기도라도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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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려가세요.
그만. 자, 여러분.
믿습니다.
뭘 믿어요? 자, 여러분, 깡 여사님.
아,
그래도 어, 참고 살았는데
자식들 때문에 참고 지금도 생각하면 답답해 죽겠어. 이 새끼들아!
많이 참으셨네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이렇게 내가 살았어요. 하나님 아시지요? 전 세계로 방송이 된다 이거지?
네.
Hello!
그만하세요. 네. 자, 그만하세요. 자, 그만, 그만하세요.
사와디캅!
그만하세요. 네.
잘하고 있지?
네네. 행복하려면
웃어야 돼요.
얼굴들을 보세요.
이상하잖아.
얼굴 펴요.
웃어야
행복해요.
그게 바로
정상인 거야. 정상적으로 살아.
월요일부터 항상
주일까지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
월요일은 화요일은
월요일이니까 웃게 돼. 화가 나도 웃게 돼.
수요일은
수시로 웃게 돼.
목요일은
목숨 걸고 웃게 돼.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어.
토요일은
토할 때까지 웃고.
자, 주일날은
주구장창 웃는 날인 줄 믿습니다.